네, 여러분들 하이로 반갑습니다. 에브입니다. 오늘은 오산에서 생방송을 진행하려고 해요. 오늘 날씨 더울 줄 알고, 더울 줄 알고 되게 얇게 입고 나왔는데 더럽게 추워요. 죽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요거를 한번 해보면서 기다려 볼게요. 요 옆에 가품인 것 같은데 저기 로우 피규어가 있어가지고, 김현철님 안녕하세요. 우리 진상님, 난 처음에 이름이 진상님인 줄 알았어요. 저 인법초보 진상이라는 아이디를 쓰시는 분인데, 처음에는 제가 이제 성함이 진상인 줄 알고 되게 부르기 그랬었는데 성함이 아니었어요. 다행히. 오늘 물건 찾아왔어요. 드디어 찾아가셨습니까? <laughs> 전시 이쁘게 잘해주시고요. 이거 요 위에 딱 껴주면 좋은데. 놓는 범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얘를 들어서 여기를 드는 게 낫나? 여기를 드는 게 낫나?
촬영 도와드릴까요?
네.
가자!
요거를 빼서 탑을 낮춰야지.
오늘 물건 찾아가셨다고.
그러니까 물건이 그거였을걸? 이름 뭐야?
어떤가?
저거. 달팽이.
무슨, 전보벌레? 달팽이라니.
전부 뭐 할래?
그럴 수 있지.
샵이 되게 조용해서 저희도 조용조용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집게발이 하나만 휘어 있어요.
아, 좋아요. 감사합니다.
끌어 당겨. 나이스.
저거 뭐야? 뭐지?
어떤 거?
아니, 뭘 뽑았나 해서.
저거 그냥 자판데 뭔지 모르겠어.
잡화?
응. 여기 놓고
그건 뭐지?
가품 피규어들을 뽑아보겠어. 지갑 같은데?
약간 책 같지 않아?
약간 높아지면 안 되니까.
약간 노트?
오케이, 여기 있어라. 이 상기 가품 뽑아볼게. 가자! 들었! 오, 힘 좋아. 와, 지우개가 밖에 달렸구나. 누구 오셨어?
지금 소섬님이랑 찰리 유튜브님이 오셨어.
아, 꼬박소소님.
성민기님도 오셨고.
안녕하세요.
<laughs>
성민기님, 찰리 유튜브님, 소소미 형. 꼈어요, 지금?
샤샷.
넘어가주기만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타졌어. 빠졌어.
될 것 같은데? 뭐야?
오! 엎어치기, 엎어치기.
빠졌다고 했는데 됐어.
그러니까, 엎어치기. 일단 얘 넣어야 돼.
아드네일님 안녕하세요.
헐, 대박.
왜?
여기 앞에, 그렇지. 거기 나 잡고 싶었어. 오, 그렇지.
예. 이거는 이제 살짝 엘리베이터로.
헐. 엘리베이터?
여기를 밑에, 아니, 와리 쳐야겠다.
아, 그쵸. 뽑았어 손님이 가품이라 아쉽다고.
맞아.
아, 정품이었으면 솔직히 이거 너무, 너무 빨리 나오는 거라서.
너무, 너무 빨리 나온 거지. 지금 2만원 들어가는데. 나이스.
그쵸. 2만 원에 두 개 뽑았어.
맞아.
말도 안 돼.
배그!
대박이죠.
배그 피규어! 아, 피규어들은 다 밖에 달렸네, 지우개가.
근데 우리가 배그를 안 해서 뭔지를 잘 몰라가지고.
그러니까 뭔지 몰라. 그냥 남자 배그 캐릭터.
여자 아니었어?
남자일걸?
진짜?
박스! 아이.
여자 같은데?
남자잖아. 여자야?
약간 그 핫팬츠를 입은 걸 보니 여자 같지 않을까?
덜.
남자가 이렇게 저렇게 짧은 거 입는 모습을 잘 못 봐가지고.
잘 들었다. 넘어만!
오, 넘어갈 것 같은데요?
던져! 던져! 조심해야 돼.
아, 여자도 있고 여자인 것 같아. 그쵸?
살짝.
약간 여자인 것 같아요.
오케이, 지우개 넘어갔어.
<laughs> 소소티비님이 출구통에 탁 떨어지는 소리는 언제 들어도 좋군요.
지우개 넘어갔어. 지우개 넘어갔어. 나이스!
우왕. 야, 저거 아직도 2만 원 다 안 쓴 거야? 미친 거 아니야?
아. 저 로우까지 가자. 나이스.
이건 뭐지?
몰라. 낚싯대 같이 생겼어.
시계 같은데?
시계네.
그쵸?
근데 놓는 범위가 진짜 착하다. 이거 그 갈고리가 있어가지고 갈고리에 걸어주면은 쭉 갈 것 같아.
그니까 이거 난이도가 너무 쉬운데?
갈고리 모양이 나와야지. 그치.
네, 지금 3개 뽑았어요. 찰리 유튜브님 2만 원 넣어서.
좋아. 걸러줘, 걸러줘. 아.
오늘 좀 뽑기 되는 날인가요?
기계를 잘 만든 것 같아.
아, 그런가요? 약간 너랑 잘 맞는 기계인 건가?
그런 것 같아. 지금
괜찮지 않을까요? 사장님 오늘 방송 보고 계시면 슬프겠네요. 유유라고.
사장님 밖에서 담배 피고 있어요.
네, 사장님. 그쵸. 담배를 더 늘게 만드는.
오!
오!
보조 배터리다. 보조 배터리 필요하다 지금.
아, 밴드명. 여기, 잠시 또 이제 설명을.
나이스.
아, 좋아요. 감사합니다.
내 거?
방송 재밌대.
아, 진짜? 감사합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엽이 인형 뽑서스 뽑기월드. 여기입니다. 걸동? 여기가 걸동인가요?
걸동일걸?
저도 동네를 잘 몰라가지고.
네, 걸동일 거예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걸동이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동네를 몰라가지고.
여기서 쭉,
아, 걔는 뭔가 안 될 것 같잖아? 약간 와리?
이거 하나 벌려주면
방송이 활기차서 좋대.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잠깐만. 아, 시간초가 다 됐었어.
뭐야?
오, 이 정도면 되지.
와, 시간초 다 되면 저렇게 떨어지는구나. 깜짝 놀랐네.
앞에 걸려가지고 봐봐. 아니야, 일자로 가야지.
감사합니다.
아, 내가 눌러버렸어, 멍청이가.
찰리 유튜브님 구독이랑 알람 눌러주신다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과감하게, 과감하게, 과감하게.
<laughs> 우회전? 오!
그렇지.
아, 맞아요. 저번 영상에서 저쪽 기계가, 네.
그치.
케이블 타이가 끊어졌던,
뽑신이 도와줬다가
마마님, 안녕하세요.
불량마마님이셔?
킵박스 세팅은, 있는데 여러분들이 막 원하시는 레진은 아니고요.
왔어, 왔어.
제일복권이 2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한 번 더 와라. 나이스, 나이스.
와이비님이 오늘도 대박나세요.
감사합니다.
레온 리 하르트님 생방 좀 자주 했으면 하네요.
아,
저희가 일주일에 2번으로 합의를 봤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로우 피규어만 뽑게 되면은 이제 여기서 더 이상 할 게 없는 것 같아.
날짜가 정해진 게 아니어서 저희도 이제 아무래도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항상 달라지는 것 같아요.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맞아. 아이고!
딱 몇 월 몇 월 정해져 있으면 더 좋을 텐데.
맞아요. 잘 돌았다.
저희 이분의 밴드를 보시면 공지사항이 나와 있다고 합니다.
나왔어요, 이거.
감사합니다.
두 분 같이 다니시니 보기 좋네요.
<laughs>
아, 블랙마마님. 블랙파파님 어디 가셨어요?
파파님도 보시지 않을까? 금방 오시지 않을까? <laughs> 야, 이건 나왔지, 솔직히.
퇴근하셨나? 그렇지, 뒤집혀라.
이건 너무, 아니야? <laughs> 그치?
여기서 운전, 근데 이 정도 왔으면 됐어. 여기서 그냥 걸어서.
지금 3만원째인가요?
네.
아, 옆에 있대요. 헤헤.
어허.
촬영해주시는 분이 예쁘셔요라고. 어떡해. <laughs> 안 보이시잖아요. 이거 너무 빈말이신데요?
자, 일단 출구통이 지금 막혔으니까 안에 있는 걸 뺄게요, 지금. 예! 이제 이거 뽑자, 이거 뽑자.
<laughs> 몇 개 나왔어? 5개? 우와. 잘 나오죠?
얘는 일자로 안 넣으면 안 나올 것 같아. 오우, 씨, 위험하다. 옆에 탑이 없어졌어.
원희원희님 안녕하세요.
아, 원영님은 안녕하세요.
여기 좀 난이도가 괜찮은 것 같아요. 이 기계가 네.
초보용인 것 같아. 아무래도 그 가품 피규어가 있다 보니까
네, 가품 피규어랑 자파 세팅이라서 좀 뽑기를 좀 처음 하시는? 좀 초반에 하시는 분들이 하시기에 엄청 좋은 기계인 것 같습니다.
초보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지우개만 넘어가면 나올 것 같거든요. 10,000원 더 해볼게요. 40,000원째입니다.
찰리 유튜브님이 힘내시라고.
감사합니다. 힘내서 뽑아볼게요.
아니, 약간 여기부터 넣어도 나오던데?
근데 지우개가
그쵸? 약간 초급자용인 것 같아요.
초급자인 거 모르고 들어갔어 지금. 아, 지우개가 뒤에 있어. 지우개가 뒤에 있어가지고 지금 지우개 쪽을 세워야 돼. 안 그러면 힘들어질 것 같아.
얘 처음부터 얘를 보고 들어갔지.
하하. 여기 오산입니다. 윤성규님이 엽이님 오랜만입니다라고.
나이스. 오!
오!
이거 잘하면 나오겠다.
<laughs> 아, 경기도로 올라가시는 중이신가요? 저희도 경기도입니다. 여기 오산이에요, 여러분.
지우개 넣었어. 누르기!
네, 오산 걸동입니다.
왜? 윤성규님 안녕하세요. 와! 윤성규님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이다.
<laughs>
오늘 되게 반가우신 분들이 많이 들어오셨네요.
그러니까요.
오씨.
지릴라님은 진짜 완전 오랜만.
그러니까 뒤집기!
와우! 맞아요. 뽑기를 하면은 주위 말이 잘 안 들려가지고. 언제까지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좀 엽이는 좀 오래 하는 편입니다, 여러분.
야, 이거.
라이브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본이 두세 시간이라서.
그쵸.
<laughs> 그쵸.
꼈어.
아니야. 어?
아니, 저기가 꼈어.
아, 너무 꼈네. 어떡하지? 완전 깎였는데요? 지금 꿀망에? 그쵸.
집게발이 꼈어.
아, 어떡하지? 아니야.
나이스.
약간 빠질 것 같은데?
아니야. 아, 제대로 꼈다.
엽이샵으로 출발하신다고요? 안 돼요. <laughs> 어디로 가신다고?
됐다, 들어왔다. 와! 야!
마마님 공지사항에 있다고 합니다. 이야. 와, 근데 너무 꼈는데? 이거 어떡하지?
제대로 꼈다.
거의 그냥 버려야 돼. 그니까 너무 꼈는데?
됐다.
안, 왜 된 거야 이게? 아니야, 안 껴, 안 껴.
아! 야, 큰일 났다.
로가 안나와요.
오!
<laughs>
야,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 모터 타?
모터 탄다. 잠시만요. 사장님, 모터 타요! 모터 타요! 사장님, 모터 타요!
네, 갑자기 사장님 호출을 하게 됐습니다.
오, 움직이다. 아, 진짜. 아, 상황도 줄 알았어.
뭐야? <laughs> 너 일부러 그랬지?
와, 놀래라.
약간 일부러 그런 것 같은데?
오, 이거 안 나온다. 사장님, 이거 안 나와요. 지금 오산이에요? 예, 오산에 있습니다.
와, 진짜 잘 뽑았다.
그러니까 4만 원에 뽑았어.
1, 2, 3, 4, 5, 6, 6개?
와우.